최순실 씨 의혹으로 잠깐 넘어가 보자면 이 박근혜 대통령이 이게 뭐 승마 얘기입니다. 결국 이것도 정유라 씨와 관련된 얘기인데 박근혜 대통령이 이재용 삼성 회장과 독대를 했을 때 화를 냈다.
네.
예, 이게 보도가 그렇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거 보도 나왔어요.
네.
그 왜 무슨 얘기냐면 이재용 부회장이 잘 몰랐던 거예요.
예.
그러니까 승마협회 회장, 회원사, 회장사가 됐잖아요.
어.
예.
그런데 정유라를 지원하는 거를 박상진 사장이 했기 때문에 본인은 잘 모르고 있어 파악이 안 된 상태였고 독대를 한 거예요.
음.
예.
그런데 박근혜 대통령은 최순실의 말을 듣고 왜 제, 제대로 지원을 안 하십니까? 라고 역정을 냈다고 지금 보도가 되고
음.
예.
있고, 그러니까 이제 이재용 부회장 입장에서 멘붕이잖아요.
아.
갑자기 들어갔는데 대통령이 화를 내니까
네.
투자 이런 얘기 안 하고 말 얘기를 갑자기 하니까.
아.
그렇죠. 왜 지원을 제대로 안 하냐. 그러니까 이제 황당해서 돌아오자마자 사장들을 소환한 거죠. 박상진 사장 불러서 어떻게 돼가고 있냐 지금.
음.
그러자마자 아시는 것처럼 바로 독일로 날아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그렇죠.
그렇죠.
예.
이재용 부회장이 잘 모르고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박근혜 대통령 만났고, 박근혜 대통령이 화를 낸 걸 듣고 나서 아 이게 빨리 잘 처리를 해야 되겠구나 생각을 하고 박상진 사장 불러서 파악한 다음에 바로 곧바로 지원을 하고 이백이십억이라고 하는 돈을 사인하도록 만드는 일까지 일어났다고 보는 거죠.
예.
그래서 결국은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는 최순실이나 정유라를
예.
법률적인.
지원하기 위한 어떤 루트로 삼성을 이용한 거고, 이재용 부회장 입장에서는 그 잘 모르는 상태에서 파악한 다음에 즉각적으로 반응을 보여준, 그래서 뇌물죄나 제삼자 뇌물죄가 성립될 가능성이 높은 거라고
네. 네.
음.
아,
볼 수 있겠죠.
여기다가 예.
근데요, 그거는 제가 하나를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 게 이게 사실이면 제삼자 뇌물죄 입증 안 될 가능성이 더 많아요.
예. 왜요?
음.
저는 그래서 이게 오히려 삼성 쪽에서 나온 흘린 내용이
음.
어, 그래요?
아닐까라고 추정도 좀 하는 게 강요잖아요.
네.
피해자잖아요. 그럼 이재용 부회장은.
음. 음. 음.
아.
대통령이 역정내서 승마협회 지원했으면 그건 직권남용이죠.
아.
네.
뇌물이 되려면 뭔가 직무 관련해서 부정한 청, 그러니까 제삼자 뇌물죄는 부정한 청탁이 있어야 되는데 들어갔더니 박근혜 대통령이 난데없이 역정내면서 아니 왜 승마협회 지원 안 하냐고 그래서 어떡하지?
음.
이거 하다가 우리 삼성 문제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급히 회의를 소집해서 지원했다면 삼성은 피해자죠.
아하.
그래서 이거 조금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 박근혜 대통령한테는 예.
그래서 자 이게 우선 취재를 어떻게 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상상을 해보자고요.
네.
음.
독대를 했어요. 박근혜 대통령과 이재용 부회장이.
네.
그러면은 이 두 분이 얘기 안 해주면 취재 안 되잖아요. 이거 어디 기록이 없습니다. 그렇죠.
독대니까요. 네.
독대니까 이거 기록에도 없어요.
예.
둘 중에 한 분이 얘기를 해줬을 텐데 박근혜 대통령이 이거 흘렸을 리는 만무하죠.
아, 예.
네.
삼성에서 얘기를 했을 거예요. 이재용 부회장이. 그럼 이재용 부회장이 직접 얘기 안 했을 거예요. 누군가가 삼성 측에서 얘기를 하지 않았겠어요.
음. 음.
삼성 측에서 왜 얘기했을까요?
아.
바로 지금 백 변호사가 얘기했듯이 피해자라는 부분을
음.
음.
입증하기 위해서 저는 얘기했다고 봐요.
네.
삼성에서 좀 과장돼서 얘기하지
아.
음.
않았을까? 우리가 아는 박근혜 대통령은 최순실 씨를 아무리 도와줘야 된다고 본인이 생각을 했더라도
음.
네.
음.
그거 뭐 돈 안 들어온다고 막 화를 내가면서 이재용 부회장을 다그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에요.
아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예.
저도 이제 뭐 많이 만나보고 그랬지만 그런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어.
그럼 이거는 상당히 뭐가 중간에서 많이 왜곡됐다.
네.
아.
저는 그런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제삼의 가설을 제기해 볼게요.
아, 그래요?
이게 조간신문 보면 너무 흥미로운 게 사십 분 동안 독대를 하는데 박근혜 대통령이 이재용 삼성 부회장에게 자주 보는 사이도 아닙니다.
네.
친한 인물들은 아니에요.
예.
역정을 냈다.
예.
그 연배는 더 박 대통령이 위시긴 하죠.
예.
또 다른 보도에 보면 헤드라인이 불같이 화를 냈다.
<laughs>
아니 삼성 부회장한테 왜 불같이 화를 냅니까 대통령이. 근데 이건 저는 특검에서 흘렸을 가능성이 더 크다.
아, 그래요?
네.
어.
왜냐하면 어제 대통령이 기자간담회를 했잖아요.
그렇죠.
엮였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특검이 지금 대통령을 엮고 있다. 뇌물죄로 엮고 있다. 이런 취지의 발언을 했는데 어제 특검이 조용했어요.
그랬죠.
사실은 이 박영수 특검 정도면 반론을 낼 만도 하거든요.
네.
대통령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어제 이 오늘 아침에 이 기사들을 보면 박근혜 대통령이 어제는 국가 경제 정책을 위해서 한 일이고 그동안 쭉 이야기해 왔던 맥락대로 사심 없이 그야말로 옳은 일을 선의로 정책적 판단으로 한 것이라고 일관하고 있습니다.
선일. 네.
그런데 오늘 기사를 보면 그게 아니거든요. 정유라의 말 때문에 이 글로벌 기업의 이 총수를 데려다가 야단을 치는 모습을 연출했다는 거거든요.
예. 그렇, 예.
이것은 삼성 쪽에서 가장 잘 알고 있을 내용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특검에서 그동안 삼성 임원들을 계속 소환 조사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특검이 대통령의 어제 기자간담회에 대한 역공을 정보를 흘림으로써 하고 있는 것 아닐까 하는 가설을 한번 제기해봅니다.
그, 아니 그게 같은 거라는 거죠.
<laughs> 예.
특검은 어디서 알았어요?
<laughs> 네.
아.
결국 삼성에서 아는 거예요.
아하, 예.
네. 그런 진술이.
그러니까 삼성은 이게 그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과 이재용 부회장의 이 면담 내용을 이런 쪽으로 몰고 갈 가능성도
네.
아하.
있어요. 그래서 피해자다 우리는.
음.
네.
예.
그러니까 그 뭐 뇌물을 공여한 혐의 이거 우리 없다.
네.
우리는 박근혜 대통령 하도 화를 내서 무서워서 그냥 낸 거에 불과하다.
예.
이렇게 몰고 갈 가능성. 그걸 일단을 엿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박 대통령과 삼성은 그동안 서로 선의로 했고 뭔가 대가를 바라지 않았기 때문에 둘 다 무죄다라고
네.
네.
음.
주장을 하는데 네. 한쪽에서 나 강요받았다 이렇게 얘기해버리면 박 대통령께서 다른 아마 뭔가 조치를 취해야겠죠.
음.
그러니까 지금 특검이 수사하는 과정을 쭉 보면 특검 출범하자마자 제일 먼저 그 공격을 취하고 있는 데가 어디예요?
그렇죠.
결국 삼성이잖아요.
네.
예, 그렇죠.
국민연금 합병 문제에서 한 루트로는 지금 어쨌건 그 당시에 그 보건복지부 장관이었던 그, 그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요.
문형표.
문형표.
아,
문형표, 네.
음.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을 구속하고 그래서 이제 그 라인이 위쪽까지 가서 이제 박근혜 대통령까지 간다라는 걸 이제 전제로 해놓고 지금 특검 올라가고 있고 이쪽은 삼성은 삼성 나름대로 그럼 어떤 이유로 어떤 식으로 지원했는지 이렇게 양쪽 고리로 가고 있는데 이게 만약에 사실이라면 오히려 특검 입장에서 좀 난감해지는 거죠.
네. 네.
네. 야.
그러니까 박근혜 대통령이 억지로 화를 내고 말 지원 안 한다고 화를 내서 어쩔 수 없이 냈다면 그럼 삼성 입장에서는 빠져나갈 구멍이 하나 생기는 거기
음.
네.
때문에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아직 뭐 이게 사실이다 아니다 이렇게 단정 짓기는 좀 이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알겠습니다. 예.